10월 9일 월요일 한글날 주식시황입니다. 지난 주말 뉴욕 증시는 일제히 상승했다. 다우존스는 288.01포인트 상승한 33,407.58포인트로 마감했으며 S&P 500 지수는 50.31포인트 상승한 4,308.5포인트, 나스닥은 211.51포인트 급등한 13,431.34포인트로 마감했다. 고용지표의 호조와 국채금리 상승세에 하락세로 출발한 뉴욕 증시는 장후반 국채금리 상승세가 진정되자 기술주 위주의 상승세를 보이면서 마감했다. 빅테크주들은 일제히 상승했는데 Apple은 1.5% 가까이 상승하고 facebook이 3% 넘게 급등, microsoft, google, nvidia 등 AI 관련 종목이 큰 폭으로 상승하며 나스닥은 1.5% 이상 급등했고 nvidia가 2% 이상 상승하고 AMD는 4% 넘게 급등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2% 급등했는데 브로드컴, TSMC, 마이크론 등이 큰 폭으로 상승했다. 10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4.782%로 상승했고 2년 만기 국채 수익률도 5.79%로 마감했다. 원달러 환율은 1,349원으로 하락했고 서부 텍사스 중질유는 배럴당 82.79달러로 소폭 상승했다. 비트코인은 27,000달러대 후반으로 상승했고 이더리움은 1,600달러 초반대를 기록하고 있다. 지난 금요일 국내 증시는 일제히 상승했다. 코스피는 전일 대비 5.13포인트 상승한 2,408.73포인트로 마감했으며 코스닥은 15.37포인트 급등한 816.39포인트로 마감했다. 6일 코스피는 강보합선으로 마감했고 코스닥은 2% 가까이 급등하며 국내 증시는 상승세로 마감했다. 코스피는 삼성전자, LG에너지솔루션, LG화학, 삼성 SDI 등 반도체와 2차전지 대형주들이 하락세를 보였으나 하이닉스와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비롯해서 북미 시장에서 tesla 슈퍼차저를 사용한다는 소식에 현대기아차가 일제히 상승하고 셀트리온, 바카오도 큰 폭으로 상승하며 강보합권으로 마감했다. 코스닥은 에코프로가 2% 가까이 상승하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포스코디엑스, 알테오젠 등이 큰 폭으로 상승하면서 2% 가까이 급등했다. 셀트리온 관련주는 일제히 상승했는데 세계 최대 의결권 자문사인 ISS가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합병에 찬성 쪽으로 의견을 내면서 기관 투자가의 찬성 명분이 생기면서 합병 성사에 무게가 실리고 있지만 여전히 주가가 매수 청구가와 10% 정도 차이를 보이고 있어서 현재 시세에 매입하면 합병 성사 시 기본적으로 10%의 수익이 예상된다.
금일 국내 증시는 한글날 휴일로 휴장인 가운데 palestine 이슬람 저항기구인 hamas가 iran의 지원을 받아 israel을 공습하고 주말 동안 무력 충돌이 이어지는 가운데 israel은 전쟁을 선포하고 나서서 국제사회는 큰 혼란에 빠졌다. 당장 국제유가와 원달러 환율에 영향을 끼칠 텐데 현재 대부분의 원유 거래는 달러화 결제다 보니 중동에서 무력 충돌로 유가가 급등하게 되면 달러화에 대한 수요 증가로 환율이 오르게 되는데 원자재 등 수입 물가는 올라가지만 수출 기업에겐 호재로 작용할 수 있다. 한글날 글로벌 증시를 주시해야 할 듯하며 지난주 삼성전자 잠정실적 예정이라는 내용은 제가 날짜를 착각해서 6일이라고 했는데 제대로 확인하지 못한 것에 대해 사과드리며 11일 발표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Makes you wonder.